안녕하세요. 2021학년도 2회차 고졸 검정고시 도덕 경향 분석입니다. 자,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요, 새로운 개정 교육과정이 적극 반영된 시험이라고 평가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난이도 자체는 그냥 평이한 수준의 중정도의 난이도를 갖추고 있지만 새롭게 등장한 교육과정의 내용들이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놓치신 분들은 조금 시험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이런 것들의 전반적인 평가와 단원별 구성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좀 새로운 교육 과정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아주 잘 반영이 되었어요. 특히나 이제 여러분들 새롭게 나타난 사상이죠. 동양윤리적 접근에 해당하는 문항이 이제 단독으로 두 문항 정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출제가 된 만큼 조금 생략된 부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기존의 교육과정을 중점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공부를 하셨다면 이런 부분들을 놓치기 쉬우시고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실제 문항을 딱 보셨을 때 아, 뭐지? 너무 어려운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새로운 내용을 꼼꼼하게 학습하신 분들이라면 아, 뭐 이 정도는 가볍게 정답을 맞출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하실 정도의 난이도였습니다. 새로운 유형이기는 하지만 그렇게 문항이 어렵게 출제가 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꼼꼼하게 정리를 잘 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냥 저냥 편안하게 시험을 좀 응시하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는 여러분들 좀 학자 중심의 문항들이 좀 많이 출제가 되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고졸 도덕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 학자 중심의 내용 때문에 많이들 힘들어 하셨었는데요. 이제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학자 중심보다는 여러 가지 주제별 문항들이 좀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기존에 잘 다루지 않았던 내용이었죠. 그래서 과학기술, 정보사회, 종교, 다문화 이런 부분들이 어떠한 특정한 사상이나 학자 대신 좀 출제가 되었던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놓치신 분들이라면 시험이 조금 까다롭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었겠지만 사실 이러한 문항들도 여러분들 충분히 상식선에서 풀이를 해내실 수 있었기 때문에 크게 어렵게 느끼시지는 않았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시험을 준비를 하실 때에는 당연히 사상과 학자별 중심의 학습 기본 바탕이 되어야 하지만 이 부분은 기존에 잘 출제가 되지 않았으니 그냥 좀 넘어가 볼까? 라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단원의 흐름과 기본적인 모든 주제들을 숙지하고 계셔야만 여러분들 이 시험 자체를 좀 잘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1회차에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 점점 전체적인 모든 주제를 시험 문항에 출제하려는 경향들이 짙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유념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단원별 구성을 좀 살펴보시면 뭐 크게 여러분들 기존과 다르지는 않지만 전체적인 균형을 좀 잘 잡으려고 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제 기존에는 이제 어떠한 특정 단원이죠. 이제 예를 들면 평화와 공존이라던가 생명과 윤리 이런 단원들의 문항 구성 자체가 조금 비중이 적었었는데요. 이런 비중들을 조금 조절을 잘 하면서 전체적인 6단원의 균형을 좀 잘 잡아놓은 시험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특정 단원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단원의 이제 분배 학습량을 잘 맞추셔야 될 텐데요. 이제 문항의 수를 보시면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2021년도의 문항을 좀 보시면 이제 비슷한 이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이제 2021년도 회차 시험이 여러분들 새로운 개정 교육과정에 해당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현대의 삶과 실천윤리가 문항수가 늘어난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양윤리에 해당하는 내용이 이 단원에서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 문항수가 좀 늘어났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생명과 윤리, 사회와 윤리 이런 부분들은 적절하게 잘 배치가 되었는데 기존에 다루지 않았던 주제들이 좀 출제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과학과 문화윤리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기존에 항상 출제가 되었던 부분보다 기존에 출제가 되지 않았던 좀 소홀하게 다루어졌던 그런 주제들이 문항을 잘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평화와 공존의 윤리 역시도 이제 잘 출제가 되지 않았었어요. 기존에는 여러분들 문항수만 보셔도. 그런데 이제 새로운 개정 교육과정이 되면서 이러한 단원 구성도 문항수가 조금 늘어났기 때문에 적절한 분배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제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어떠한 특정 주제나 특정 단원만 공부하시기보다는 전반적인 주제들을 두루두루 학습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사상과 학자별 중심의 학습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점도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택 과목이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쉬엄쉬엄 공부하시기보다는 전체적인 내용과 이제 주제 그리고 주요한 포인트들을 잘 잡아야만 이제 고득점을 받으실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이 점을 학습하실 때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서 앞으로의 시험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졸 도덕 경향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